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숑입니다. 오늘은 무슨 컨텐츠를 할 거냐면요, 무지개산호초 반지를 제가 이제 트위치에서 생방송을 진행하는데, 트위치에서 생방송 진행하다 벌칙이 걸리면 무지개산호초 반지를 사야 되는데 이게 창고 무게를 생각보다 많이 먹어요. 그래서 119개가 쌓여가지고 창고를 쓰려면 어쩔 수 없이 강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119개 무지개산호초 폭죽쇼를 준비했습니다. 예, 간단하죠? 이건 뭐 성공 이런 걸 기원하는 영상은 아니고요. 그냥 말 그대로 폭죽쇼입니다. 진행합니다. 자, 두 개 던지고 하나 붙고요. 이게 생각보다 붙어요. 한 5스택까지 가면은 붙더라고요. 안 붙네요. 안 좋아. 생각보다 금방 끝나요. 이거 저 로나로스 할 때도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생각보다 빨리 끝나요. 요번엔 좀 빨리 떴네요. 이게 0스택에 넣어도 30%라 유학세가 20 몇 퍼잖아요. 네, 빗대어 보면 돼요. 아, 내가 유학세 던지면 20%인데 어느 정도 수준으로 뜨는구나. 꽤 뜨죠? 뭐라고요? 떡밥이 떴다고? 궁금한데 이거 끝나고 가서 보자. 어디 떴어요? 링크 좀. 나 신캐 나오면 할 거거든. 이번엔 좀 땡기더라고. 지금 9스택이죠? 여기서 광 띄워야 돼. 알죠 여러분들? 우리 전문가잖아. 여기서 광 가야 돼. 이렇게. 이게 바로 폭죽쇼지. 어우, 장 바로 뜨고. 이거 하나만 넣어도 되네요, 강화? 우와, 편해졌다. 악세 하나만 넣어도 자동으로 옆에 지가. 여전사라고? 아닌데 중동 캐릭터 나온다고 했는데? 인벤 1페이지? 잠깐만요. 이거 컨텐츠 플러스 인벤 1페이지 보자. 이거 맞아? 아닌 것 같은데 중동 남캐라고 했잖아. 바바리안 느낌인가 본데? 나 이거 안 해. 나 방패 여자 이런 바바리안 이런 스타일 아니야. 나 중동 남캐 할 건데 왜? 아, 좀 아쉽네. 나는 솔직히 중동 남캐를 기다리고 있었어. 살라딘.
나오면 안 돼. 원래 무조건 신캐 나오면 해야 돼요. 알잖아. 우리 이제 초보 아니잖아. 아이씨, 내 수염 손톱에 막 끼네. 원래 신캐 나오면 무조건 육성은 해야 돼. 그래야 보상 주거든. <laughs> 보상은 다 받아야지. 제 바바리안 스타일일 것 같아. 제가 보조무기만 방패랑 도끼지 다른 거 쓸 것 같지 않아? 바바리안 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을까? 할버드? 뭐를 쓸라나? 각성 무기는? 몽둥이? 아니, 모닝스타 한 손이잖아. 양손 쓸 것 같은데? 그지 않아요? 야, 근데 이거 잠깐만요. 이게 신캐가 본론이 아니잖아. 여러분들, 이게 본론이야. 오, 야, 뭐야. 4연속? 이게 본론이야. 우리는 폭죽쇼가. 호람 쓸 수도 있을 것 같고, 양손 무기. 어디까지나 여러분들 이거는 폭죽쇼 영상입니다. 신캐 얘기가 아니에요. 그냥 가십이에요, 가십. 나와봐야 아는 거니까. 저는 폭죽쇼를 올리고 있는 겁니다. 우리 유튜브 시청자, 아, 잠깐만, 이거 다 강화하면 안 되잖아. 광갈 게 없잖아. 12%. 이게 여러분들 12%면 이게 뭐냐면 240 스택에 동악세 집어넣어서 동이 뜰 확률이에요, 여러분들. 이해하셨죠? 갑니다. 동 뜰 확률이에요. 동악세 하나 터졌고요. 동악세 2개 터졌고요. 3개 터지고요. 4개, 5개, 6개. 동악세가 이렇게 어려워요, 여러분들. 이 정도 18%까지는 거의 안 나오고 동악세는 다 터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예. 동악세가 이렇게 안 뜹니다. 심지어 20%가 됐는데도 안 떠버리죠. 이건 진짜 무적의 확률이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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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은사막 개망게임이네. 야, 기적같이 딱 2개 남겨놨죠? 딱 2개 남겨놨, 기적같이. 자, 과연 고 무지개 반지는 9%의 확률을 뚫을 것인가? 갑니다. 9%? 9%? 터졌고요. 9.75%. 가자. 이게 이렇게 어려운 겁니다, 여러분들. 아셨죠? 동악세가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. 근데 저는 하나 갖고 있죠. 자랑으로 영상 급하게 끝.